우리 인생은 음, 태어날 때가 있는가 하면은 또 청년의 시기가 있는가 하면은 또 장년의 시기도 있고 어느덧 노년이라고 하는 시기가 다가옵니다. 우리가 노년이라고 하는 것을 인생의 황혼기로 이렇게 불리워지고 어떤 젊음의 활력과 에너지가 사라지는 시기로 여기곤 하는데, 성경은 노년을 단순히 쇠퇴 시기로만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록한 시편은 모세가 백이십 년의 생애 중에 그는 팔십 세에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가 사십 세에 자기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하려고 그 젊음 혈기를 통해서 하려고 했지만은 실패하고 저 미디안 광야로 음, 도망가 거기서 어느덧 사십 년을 보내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자기의 소원과 상관없이 팔십 세에 불러서 자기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하며 오늘 이 시편을 남기고 있는데, 우리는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세 가지로 나누어 본문을 통해 노년의 때에 할 일이 무엇인가를 한번 우리 두 분은 물론이고 우리 모두에게 이 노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어떻게 우리가 보낼 것인가, 여기에 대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 인생은 뭐 소년기, 중, 저 청년기, 중년기, 뭐 노년기라는 말이 있는 것은 유한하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존재라고 한다면은 어, 뭐 이런 노년기니 청년기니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우리 인생은 유한한 존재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요사이 뭐 백이십 세, 백 세 인생이라 말하지만은 대개 평균 나이가 지금도 팔십 전이나 후가 대부분인 것을 장례식장에 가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장례식장을 가면은 이렇게 그 요새는 사진들이 떠오르고 연세들이 기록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젊은 사람으로부터서 연세가 뭐 구십 이상 되신 분, 뭐 간혹가다 백 세 되신 분이 하나 있을까 말까 하지만 여하간 인생은 유한하다. 언젠가 짧고 긴 차이뿐이지 유한한 존재이다. 이만큼. 그래서 인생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뭐 안개와 같다, 이슬, 풀잎에 맺힌 이슬과 같다, 뭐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곤 합니다마는 오늘 모세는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해달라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수한다. 유한하기 때문에 우리가 내 나이가 몇인가 그걸 모르는 사람이 없지요. 지금이 어느 때고 무엇을 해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이것을 늘 점검하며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겠다 할 때 무엇이 지혜롭겠냐 하면은 우리 인생은 여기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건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러 계속되어지는 가장 중심된 내용이 영원한 나라, 영원의 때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에 흙으로 사람을 지었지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생령이 된지라, 산혼이라도 번역되는 생령이 된지라. 예, 이런 존재로, 그래서 심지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 하나님과 교제하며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다스리라 하는 이런 사명까지 주었는데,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트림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이 세상이, 에, 오늘 오전에도 드렸지만은 피조물까지도 탄식하고 이제 신음하고 탄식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세상, 탄식하는 것처럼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탄식하고 있는 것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뭐 우리가 요새 유월이니까 산천초목이 푸르니까 뭐 시인들은 노래를 하지요.
그러면서 이 푸르른 녹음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렇게 녹음을 예찬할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실제적인 영적인 면으로 살펴보면은 이들이 허무한 데 굴복하면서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기를 바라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그날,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고 이 세상을 새롭게 회복하실 그날을 바라보며 저들도 탄식하는 것으로 표현했지만 우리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세상을 새롭게 하여서 변화시킬 그날을 고대하며 우리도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했을 때 우리는 영원을 준비하는 삶이 지혜로운 마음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 인생, 주어진 인생이 있습니다. 이 인생 무엇하며 살 거냐 그러면은 그저 저 짐승 동물들처럼 무엇을 얼마나 잘 먹고 잘 놀고 잘 지내다가 이 세상을 떠날 거냐. 이건 구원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이죠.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우리 자신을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즐거움이 되고 그것이 행복이 되도록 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여러분들 중에 두 분께서 참 연로하시도록까지 이렇게 사시는 동안에 은퇴하시고 명예권사로 추대되신 여러분들이 이제 진짜 지혜로운 마음을 얻어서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모세가 십삼 절로 십오 절에 그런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그 말은 긍휼히 여기소서 그 말 아니겠습니까? 아침에 주의 인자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가 이 땅에 그냥 빨리 떠났으면 좋겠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족하게 하사. 비록 고난이 있고 때론 슬픔도 있지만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이게 인자라고 하는 것은 참 한마디로 표현하기 쉽지 않아서 우리 한글로 인자하심이라고 표현했는데 원문은 헤세드라는 단어라고 그러죠. 이 단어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 뭐 표현하기 쉽지 않은 하나님에게만 있는 그 자비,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희노애락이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만족할 수 있냐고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이 세상적인 소유나 성취에서 오는 만족과 기쁨이 아니라 미래가 보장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주어진 시간들, 날들을 통해서 주를 위해 사는 그것 자체가 기쁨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만족하시고 이제 주님이 주신 그 은총, 그 은총이란 뭐냐? 첫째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았다. 거기다 직분을 받았다. 일꾼이 되게 하셨다. 이제 은퇴를 하시고 뭐 그럴지라도 이제 그 직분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 명예롭게 은퇴하고 명예로운 또한 권사로 취임을, 어, 추대를 받는 것은 정말로 노후의 헌법에 의해서 시무는 하지 못할지라도 이제 그, 그분의 그 공로와 어떤 신앙을 보고 이렇게 축복하면서 추대하는 일이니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예. 우리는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이 세상이 영원으로 연결되는 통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광야를 거쳐야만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생각할 때 홍해만 나오면 바로 가나안 땅이 연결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광야의 사십 년 기간을 거쳐야 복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듯이 요단강 건너 그 가나안 땅은 영원한 천국을 예표 모형이기 때문에 곧 이제 이 땅에서의 우리에게 젊음의 때만 있는 게 아니라 늙음의 때가 있고 또 이 세상을 떠날 때가 있어도 결코 두려움이 없는, 그래서 만족하시고 기뻐하시고 소망을 가지시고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이제 노년의 때 할 일이 뭐냐 그러면 오늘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다음 세대, 자녀들 손세대에 이르기까지 전하는 사명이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십칠 절에도 반복하고 있어요. 후반부절에 보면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 오셔서 그 내가 받은 은혜, 배운 지식, 경험, 이것을 어떻게 하게 해달라고요? 자손에게 나타내게 해 주소서. 그리고 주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견고하게 하소서. 그것이 헛것이 되어버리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제가 임플란트를 양쪽에 지금 이가 양쪽에 없어가지고 소리가 좀 새어나오는 거 이해해 주세요. 제가 이런 발음이 아닌데, 음, 견고하게 하소서. 그래서 이제 노후에는 뭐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내가 그동안 했던 일들을 견고하게 그것을 세우고 지키고 또 자손들에게 이렇게 전수하는 이 일만 잘해도 어, 참 복된 일이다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호흡이 있는 동안 할 일이 뭐가 있냐? 그럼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기도. 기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찬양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에, 눈을 뜨나 감으나 늘 기도를 물고 사시도록 그렇게 힘써 보십시오. 그럼 내 영이 충만해지고 또 기도는 공짜가 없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기도는 마치 저축하는 것과 같아요. 내 때에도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하시지만은 내 다음 때에도 그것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 분은 물론이고 우리 젊은 자들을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우리가 노년을 맞이한다는 것이 복입니다. 잠언서에 보면 노년의 백발은 그 축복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또 가정에서 노년을 이렇게 보내는 분들을 내가 모시고 있다. 그것이 복입니다. 내 조상들 중에 연세가 많으신 분이 계신다는 것은 이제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습니다. 우리가 어느덧 태어나고 자라는 중에 청년의 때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느덧 장년의 때도 있었고, 저 역시 육십 대의 후반부로 이렇게 들어서면서 이제 뒤를 이렇게 많이 돌아보는데, 예, 뒤를 돌아볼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만족하며 감사하며 이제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향해 우리가 무엇을 전할 것인가, 여기에 관심을 두고 수고하시고 기도하시며 그렇게 하시면 정말 복된 노년이 되리라 싶습니다. 그러한 복이 가득하시길 두 분과 함께 우리 모두에게 그런 축복이 가득하시길 주님.